자, 지금 수빈 씨랑 범규 씨가 동맹이었거든요.
형, 형 힘들죠? 어. 우리 서로 잠시만 쉴까?
자, 연인 사이인데 지금 어떻게 할 것인지 마지막.
자, 과연 이 사랑 싸움은 어떻게 끝이 날지.
서로를 공격할 수 있을지.
그대를 바라볼 때면 모든 게 멈추죠. 언제부턴지 나도 모르게였죠. 어느 날 꿈처럼 그대 다가와 내 맘을 흔들죠.
오지 마.
너무 가슴이 아픕니다.
운명이란 걸 나는 느꼈죠.
어, 너무 가슴 아픈 한 장면이에요, 지금.
아니, 정말 둘이 만난 거 아니에요.
어.
I love you. 듣고 있나요?
어떻게 공격해?
Only
진짜 하지 마.
어떻게 공격해?
진짜 하지 마.
내 모든 걸
쌈이 없어.
다시 돌려.
정말
매몰차다.
야.
무자비하게 수빈 씨가
저리 가.
와, 진짜 수빈 형이 제일 무섭다.
자.